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백육십사 편입니다. 학개서 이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학개 선지자의 나팔 투, 보이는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 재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학개 선지자의 나팔 일, 나의 삶의 우선순위 주제로 네 가지 말씀을 어, 지난 시간에 드렸고요. 학개 선지자 나팔 이, 오늘은 보이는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 재건이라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어, 성전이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교회가 있는데, 첫 번째, 다윗이 준비하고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 대단한 성전입니다. 이게 있었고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전, 학개가 나팔을 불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건축한 스룹바벨 성전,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전이고요. 세 번째, 사람들에게 보여, 어, 그 보여주기 위해서 사십육 년간 건축한 화려한 성전, 헤롯 성전. 예수님이 이 화려한 성전을 헐어버려라 말씀하셨고, 내가 삼 일 만에 완성하겠다 하셨습니다. 놀라운 말씀이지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그 성전이 완성된다는 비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세 교회가 역사적으로 있었던 교회입니다. 오늘 스룹바벨 성전, 이 재건의 말씀을 몇 가지 상고해 보기 위해서 같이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스스로 굳세게 하라. 예? 이렇게 성전 건축하는데 십오 년이나 중단된 것을 다시 재건하니까 스스로 굳세게 하라. 그러니까 위로하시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셔, 어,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예, 이 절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총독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라. 음.
삼 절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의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음? 그렇죠? 솔로몬 성전을 보고 이걸 비교해 보면 정말로 어, 상대가 안 되지요. 상대가 안 되죠. 사 절 그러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예? 하나님이 학개를 통해서 스룹바벨에게 굳세게 하라, 굳세게 하라. 응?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수아에게도 굳세게 하라. 굳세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할 수가 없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백성들에게, 남은 백성들, 남은 백성들에게 굳세게 하라. 그래야 하나님의 건축을 완성하지, 굳세지 않으면 완성할 수가 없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테니 걱정하지 말고 재건해라. 오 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같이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굳세라, 굳세어라, 굳세어라. 음? 육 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진동한다는 거죠. 예? 환난과 재앙이 온다는 겁니다. 칠 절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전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음? 그러니까 굳세어라, 스스로 굳세게 하라, 굳세게 하라 하고 하나님이 이 성전 재건하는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선포를 합니다. 두 번째로 책망하시는 하나님. 음? 하나님이 책망을 합니다. 음. 삼 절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 이후에 성전 재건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로 자기 집을 짓고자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여기서 눈물난 얘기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전 재건하라고 모든 재물을 재목을 가져왔는데 그 다 개인 개인이 자기 집을 건축하려고 자기 집을 잘 질라고 다 가져가 버립니다. 얼마나 기가 막혀요. 응?
우리는 사업이 잘 된다고, 자식이 잘 된다고, 부귀영화 산다고 좋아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이 일 시작할 때 기쁨으로 한다 하는 말. 그런데 일하는 가운데 인간에게 낙심하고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을 보면은요, 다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보지 말아라 하고 책망하는 거예요. 예? 교회에 하나님의 건축한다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좋아서 춤을 췄는데 이것이 연장 연장되다 보니까 교회 건축, 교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제, 재물을 가지고 다 자기 집을 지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너는 절대로, 예? 염려하지 말, 걱정하지 말아라. 응? 이전 성전은 굉장한데 지금 성전은 보잘것이 없다. 그렇지요? 옛날에 솔로몬 성전과 여기 지금 짓는 성전을 비교해 보면 정말 상대가 안 되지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요. 너무 초라하니까요. 응? 그러니까 초라하니까 사람들이, 예, 소홀히 하는 거예요. 예? 솔로몬 성전처럼 어마어마한 교회를, 예, 성전을 건축한다면 좋을 텐데 그걸 비교해 보니까 옛날에 이 솔로몬 성전을 보고 왔던 사람들이 너무나 기가 막힌 낙심하니까 하나님이 책망하는 거예요. 왜 비교하느냐? 비교하지 말아라. 음, 옛날 성전 진 것을 비교하지 말아라. 음? 비교하지. 예, 그렇잖아요. 초대교회도 우리가 현교회를 비교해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를 보세요. 어? 초대교회와 오늘 현대교회를 비교해 보세요. 음? 초대교회는 정말로 첫째로 유무상통했습니다. 지금 유무상통합니까? 예? 안 하지요. 안 하지요. 자기 살궁리만 하지 무슨 유무상통합니까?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요즘에 모이기를 힘씁니까? 물론 요즘에는 무슨 전염병 때문에 모이지 말아라. 예? 예? 대면 예배 드리지 말고 비대면 예배 드리라. 음? 참 예? 모이기를 힘썼어요. 초대교회는. 초대교회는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습니다. 근데 오늘의 교회에 보면은, 예? 뭐 기도를 합니까? 모이기를 합니까? 유무상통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대교회와 초대교회를 비교해 보면은 너무 요즘의 교회가 초라하니까 하나님의 일을 등한히 하고 만다는 겁니다. 음? 이것이 가슴 아픈 얘기예요. 음? 가슴 아픈. 그러니까 예, 절대 비교하지 말아라. 그리고 사람 보지 말아라. 사람 보면은 너는 안 된다. 책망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보지 말고 절대 비교하지 마라. 옛날 솔로몬 교회가 뭐 엉, 엉망 큰 어마어마하게 했지만 그거 비교하지 말어. 지금 초라한 교회라 하더라도 이 성전 짓는 것이 아버지 뜻이야. 비교하지 마라. 책망하는 거예요. 절대 사람 보지 말어. 예? 사람 보지 말어. 응? 세 번째, 만국을 진동시킨다. 육 절로 칠 절에 만국을 진동시킨다는 거예요. 응? 이게 뭐냐? 반드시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흔들어 버리시겠다고 하십니다. 흔들어, 정치 진동, 경제로 진동, 혹은 영적인 진동, 말세 종말을, 예? 나팔을 불었습니다. 예? 마지막 때 진동, 이 땅이 뒤집어진다. 예? 흔들린다. <coughs> 모든 것이 다 흔들리고 만다. 이사야 이십사 장에 보니까 예, 이 땅이 뒤집어지고 만다. 뒤집어지고 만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땅을 뒤집어, 그러니까 진동해서 뒤집어지고 만다. 예, 예, 그래서 옛날 역사적으로 보면요, 참 놀라운 일이 있는데 애굽이 망했고 앗수르가 흥했습니다. 응? 또 앗수르가 망했고 바벨론이 흥했습니다. 바벨론이 망했고 메데파사가 흥했습니다. 메데파사가 망했고 헬라가 흥했습니다. 헬라가 망했고 로마가 흥했습니다. 로마가 망했고 소련이 흥했습니다. 모든 나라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음? 예. 정말로 모든 나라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아야 하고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예? 팔 절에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금이 없다고요? 은이 없다고요? 돈이 없어서 못한다고요? 사람이 없어서 못한다고요? 아니에요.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정말로 만국을 진동시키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걸 너는 깨닫고, 예? 아무리 화려했던, 예? 정말로 애굽이나, 예? 이런 바벨론, 메데파사, 헬라, 로마, 소련이 아무리 한때는 화려했지만 그것들이 다 망했습니다. 음, 하나님의 손에 들려질 때 하나님이 쓰이는 거고, 하나님이 손을 놓을 때는 반드시 패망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 역사적으로 실제로 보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영광, 영과 육의 평강과 축복을 주십니다. 영과 육. 예.
영과 육에 대한 평강을 주신다. 구 절. 예? 몸 병든 것이 무엇이, 에, 무엇이 때문입니까? 예? 제자리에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 삐뚤어질 때, 예? 에, 혹은 필요 없는 것이 생길 때 병이 생깁니다. 그렇지요. 병이 생겨요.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에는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영과 육 평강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육신의 건강, 영혼의 건강, 마음의 평강 뿐 아니라 은과 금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지요. 음, 하나님이 다 주신다는 거예요. 역사적인 예, 성전 세 가지, 예, 세 교회를 우리가 보는, 보이는 성전에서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성전, 예, 마음의 성전으로 예수님이 예, 반드시 예, 우리를 통해서 어, 역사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예, 말을, 말씀을 정말로 어, 내버리시고 주님과 나가 연합돼야 됩니다. 음. 주님과 나와 연합되는 거, 이것이 바로 어, 완성된 교회입니다. 완성된 교회. 예, 완성된 교회. 예? 오늘의 교회는요, 저 보이는 큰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그건 예배드리는 장소고요. 교회는 바로 에클레시아, 하나님이 선택받은 사람, 예? 두세 사람이 모인 그 사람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그러면 그 교회가 완성되려면 저 옛날에 솔로몬 성전, 예? 헤롯 성전, 그 화려하고 그 어마어마한 교회, 그거, 그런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 이 사람의 한 몸, 이 몸이 예수와 함께 정말 연합될 때, 예수님과 연합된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영적인 교회입니다. 예수님과 연합되지 않으면요, 그것은 아무리 화려한 교회라도 다 쓸모없는, 예? 정말로 건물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백성들이요, 학개 선지자의 나팔 투 보이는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 재건. 예. 사람들은 보이는 성전을 이루기 위해서 다 몸부림을 칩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백 년 동안 이 보이는, 예, 건물을 지으려고 다 발버둥을 쳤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예, 보이는 성전으로 완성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전, 이 보이지 않는 성전을 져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와 나, 내가 연합이 돼야 된다. 연합이 된 그 사람이 완성된 교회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이 에, 보이는 성전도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보이지 않는 성전 이것을 재건하기를 바라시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명심하고 정말로 스스로 굳세야 된다. 굳세야 정말로 성전이 완성 재건되고 책망하실 때에 사람 보지 말고 사람 보지 말고 세상 보지 말고 살아라. 사람 의지하지 말아라. 정말로 만국을 진동하신다. 그리고 영과 육의 평강을 하나님 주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오늘 학개 선지자의 나팔 투 보이는 성전과 보이지 않는 성전 재건에 대해서 아버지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것이 최고의 가치 있는 교회지, 예수님과 연합되지 않았으면 아무 소용없는 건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보이지 않는 성전을 완전히 재건할 수 있는 하나님 백성들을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